이번 순서는 조성태 박사의 백세건강 한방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팔팔한 백세건강을 위해서 박사님만의 특별한 한방비법도 전해드리고 여러분의 건강 고민 사연까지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대구에서 김정순님의 건강 고민 사연 도착해 있습니다. 박사님, 궁금증이 있어요. 올해 스무 살 된 우리 딸이 얼마 전 얼굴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은 잘 되었다고 하는데 수술 뒤에 부기가 빠지지 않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참고로 딸은 키가 백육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몸무게는 육십오 킬로그램이고 얼굴이 둥글고 살집이 있는 편입니다.
음. 네.
수술한 병원에서는 그냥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는데요. 주변에 수술한 사람들보다 회복이 많이 더딘 것 같습니다. 수술한 후로는 아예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한의학적으로 도움되는 방법이 있을까 싶어서 문의드립니다.
네.
도와주세요, 박사님. 이라고 보내주셨는데요.
네.
요즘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렇게 성형수술을 참 많이 하시는데 이 부기가 잘 빠지지 않는다는 게 참 고민이 큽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부기가 빠져서 원상 회복이 되어야 되는데, 아, 부기가 잘 안 빠져서 고민이라는 그러한 따님 고민 전해주셨네요. 음, 사실 아, 체형을 보면은 평소에도 잘 붓는 체질입니다. 음. 그런 형들은 뭐라 그랬냐면 본인이 붓던 것이 부, 불, 맨날 붓는데 이 붓던 것이 그대로 살이 되는 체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수술했단 말이에요. 특히 얼굴 성형을 이쁘게 하려고 수술했는데 얼굴 부기가 안 빠지는 거예요. 음. 근데 병원에 가보니까 다른 사람은 다 빠지고 정상화 됐는데 나만 안 빠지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민이 돼서 아, 이렇게 문의를 해 주신 겁니다. 이럴 때 수술 후에 회복되고 부기가 빠지는 한방치료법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아, 뚱뚱한 사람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마른 사람이 이런 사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또 얼굴이 각이 진 사람이 수술했는데 부기가 안 빠지는 거와 얼굴이 둥글넓적하게 생긴 사람이 수술했는데 부기가 안 빠지는 것은 또 다릅니다. 그래서 어떠한 체질이냐, 어떻게 생겼느냐, 또 체중과 아, 이렇게 키가 얼마냐, 살이 물르냐 아니냐, 피부가 까마잡잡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수술 뒤에, 특히 얼굴 성형 수술 뒤에 아, 부기가 안 빠지는 경우에도 한의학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체질을 정확하게 알아서 그거에 맞는 한약을 쓰면은 뒷마무리가 잘 되면서 어혈이 제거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혈을 제거해주고 이러면 부기가 잘 빠져서 원상 회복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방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사연 보내신 김정수님, 오늘 상담 따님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신 조성태 박사님 고맙습니다.